안녕하세요. 잡다한 축구 소식을 전하는 KK사커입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저를 신나게 합니다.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이 만원 관중 앞에서 중국을 1대0으로 꺾으며 2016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지역 3차 예선에 조 1위로 진출하였습니다. 이로써 3차 예선조 추첨에서 1번 포트로 들어가며 아시아 지역 피파 랭킹 1, 2위인 일본과 이란을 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같은 조 중국은 마지막 경기 패배로 자력 진출이 불가했으나 싱가포르 골키퍼의 신내린 선방 덕분에 태국으로부터 최종 예선 진출권을 빼앗았습니다. 여기에 도깨비팀 북한도 일본과의 홈경기를 평양에서 치러야 한다는 점을 꺼려하여 기권하며 몰수패를 당했음에도 시리아를 상대로 대승을 거둔 일본 덕분에 조 2위를 탈환해 최종 예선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이 와중에 우리나라 전 대표팀 감독이었던 신태용 감독은 축구 불모지인 인도네시아 축구 역사를 또 새로 썼습니다. 한국 시간 11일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의 겔로라 붕카르노 스타디움에서 2026 국제축구연맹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2차 예선 F조 6차전을 치른 인도네시아가 필리핀을 2대0으로 꺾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승점 10점으로 이라크에 이어 조 2위에 위치하면서 사상 최초로 아시아 3차 예선 진출에 성공하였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아시아 축구에서 두각을 드러낸 적이 별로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월드컵 진출은 1938 프랑스 월드컵 단 한 번 있었습니다. 그마저도 당시 아시아 예선 참가팀은 인도네시아와 일본 단 2팀이었으며 일본이 중일전쟁 등을 이유로 참가를 취소하면서 자동으로 월드컵 본선에 올라 당시 실력이 좋았다고 말하기에는 어려우며 네덜란드령 동인도라는 식민지로서 참가하였습니다. 실질적인 전성기는 1990년대 후반부터 2000년대 초반까지 동남아시아 축구 선수권 대회인 타이거컵에서 연달아 준우승을 하던 시절로 볼 수 있습니다. 신 감독님 부임 이후 인도네시아는 서서히 체질을 개선하였습니다. 3백을 기반으로 후방 빌드업과 역습, 롱스로인을 위시한 세트피스 전술 등을 섞어 조직적인 팀이 되었습니다. 신태용 감독은 저스틴 허브너, 이바르 제너, 샌디 월시 등 인도네시아 이중 국적을 가진 선수들을 적극적으로 귀화시키고 대표팀의 U23 대표팀으로도 뛸 수 있는 선수들을 다수 배치하는 등 선수단 개편에 힘썼습니다. 이 성과가 서서히 나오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지난 2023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사상 최초로 토너먼트 라운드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이전 전성기에는 4연속 조별리그에 머무르며 아쉬움을 삼켰습니다. 또한 U23 대표팀을 이끌고 U23 아시안컵에서 한국을 꺾는 등 이변을 일으킨 끝에 4강에 오르기도 하였습니다. 당시 U23 대표팀에는 A 대표팀과 아시안컵을 경험한 선수가 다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신태용 감독은 인도네시아 역사를 새로 썼습니다. 필리핀과 경기에서 전반 32분 톰 하예가 중거리 슛으로 선제골을 작렬하였고 후반 11분 프리킥 상황에서 리즈키 리도가 앞에서 잘라 들어가는 헤더로 골키퍼 키를 넘기는 추가골을 넣어 승리의 쐐기를 박았습니다. 이로써 인도네시아는 사상 최초로 월드컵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에 오르는 기쁨을 맛보았습니다. 인도네시아는 피파 랭킹 기준 A매치 보이콧 등을 선언한 북한보다도 낮은 134위 축구 약소국이었습니다. 이번에 3차 예선에 진출한 국가 중에서는 139위 쿠웨이트 다음으로 낮습니다. 현실적으로 3차 예선에서 각 조 3위와 4위에 주어지는 아시아 예선 플레이오프를 치르기도 버거운 전력입니다. 그럼에도 어려운 상황에서 인도네시아와 신태용 감독은 언제나 역사를 써왔습니다. 이번 3차 예선에서도 쟁쟁한 나라들을 뒤로하고 기적을 노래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이상 KK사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